안녕하세요. 말미잘 선생입니다. 자기소개서에 대한 학생들의 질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에프에이큐 오늘의 질문은 법학 관련 과목을 수강한 것도 도움이 되나요? 라는 질문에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법학 관련 과목을 들은 것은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단지 법학 과목을 들었다는 것만으로 자기소개서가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씩 살펴보자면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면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는 전제하에서 좋은 평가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되는 것은 법학 학점을 많이 들었다와 내가 실제 명시적으로 있는 점수 사이에서는 명시적으로 있는 점수가 더 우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스쿨 면접의 경우에는 학교들 입시 요강을 살펴보시면 백 점 만점에 십오 점 이런 형태로 로스쿨 입시에서 차지하는 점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법학 관련 과목은 이십 학점을 들으면 몇 점 이런 식으로 명시적으로 드러나 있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명시적으로 드러나 있는 점수, 정량 요소와 정성 요소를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해 주시고 법학 관련 과목은 그것에 비하자면 다른 명시적인 조건들이 동일했을 때 이것이 좀 더 많으면 좋다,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법학 관련 과목을 강조할 때는 학점을 채운 것만으로는 불충분하고요. 학점이 좋아야 될 필요성마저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학 관련 과목을 수강하실 생각이 있다면 정말 노력을 많이 하셔서 좋은 학점을 받으시기를 추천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수강 과목이 자신의 법조인 목표와 연결될수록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형법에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형법 수업을 열심히 들었다. 좋습니다. 그런데 교수님들로서는요, 민법 수업을 듣지 않은 것도 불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법학 과목은 내가 만약에 들을 수 있는 과목이 한정적이라면 자신의 법조인 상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것들을 우선적으로 수강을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기본법이라고 하는 것들 있죠. 헌민형은 기본적이고, 헌민형 중에서도 민법이라고 친다면 민법 총칙도 있고 채권 물권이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이러한 기초적인 법률이라고 하는 것들을 어느 정도는 들어주기를 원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의 발단 혹은 내가 어떠한 법조인 상을 가지게 되었는가, 그것들을 증명할 때 좋은 소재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법학 학점 자체가 많다, 이 자체만으로 교수님들이 자기소개서에서 좋은 평가를 하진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다만 변시 합격률이 낮은 로스쿨의 경우에는 법학 관련 과목을 많이 이수한 것을 좋은 요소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법학 관련 이수 학점이 많다면 변시 합격률이 낮은 로스쿨을 전략적으로 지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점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법학 관련 과목을 수강하는 것은 상당히 좋은 요소가 될 수 있는데요. 내가 만약 지금 현재 법학 관련 과목을 이수한 경험이 없다라고 한다면 굳이 그것을 듣기 위해서 졸업을 늦춘다거나 내지는 로스쿨 입시를 늦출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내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요소만을 가지고서도 충분히 합격 가능하게 종합적인 점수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만들어내야 되는 요소는 아닙니다. 다만 내가 현재 법학 관련 이수 학점이 많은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것을 자기소개서에 나열할 것이 아니라 왜 내가 그런 것들을 더 찾아서 듣게 되었는지, 그리고 내가 법학 과목에서 어떤 것들을 깨달았는지, 이런 부분들을 강조하는 형태를 좀 더 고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유리한 요소임에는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법학 관련 과목을 수강한 것은 도움이 되나요? 라는 질문에 답변해 드렸습니다. 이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